근데 아무는 시간이 생각보다 빨라요. 네 시간 정도 지나면 아물거든요. 그래서 사실 수술한 당일날도 세수를 해도 됩니다. 새해가 <laughs> 밝았습니다. <laughs> 새해인데 이게 뭐 즐겁지가 않고 다들 걱정이 많고 그런 새해네요. 그렇지만 꾸역꾸역 하루하루 참고 참고 또 버티고 할 일 하다 보면 또 봄도 옵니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고요. 질문 어, 제가 읽어봅니다, 사실. 근데 다 일일이 답글 달기가 좀 어려운 거가 있는데, 보다 보면 굉장히 예리하고 아, 이 얘기는 꼭 해야 되겠다라고 싶은 것들 있거든요. 그런 걸 좀 모아서 답을 이렇게 만들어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스마일 수술 관련돼서 날카롭고 예리한 질문들이 꽤 있었습니다. 안구 추적 장치에 관련된 얘기가 꽤 많이 있었거든요. 수술할 때 눈을 움직일 수 있는데 그 움직이는 거를 쫓아가는 게 안구 추적 장치예요. 근데 스마일 기계는 안구 추적 장치가 없으니까 문제 있지 않느냐, 의사의 어떤 숙련도에 영향을 받지 않느냐, 이런 질문이 있었습니다. 최종수님, 돌개님, 단단, 단단충님 등이 해주신 질문인데요. 안구 추적 장치가 필요가 없어요. 눈을 이렇게 움직이고 위에서 레이저를 쏘는 게 엑시머레이저 예전 방식이거든요. 스마일은요, 못 움직이게 고정하고 해요. 그러니까 추적이라는 개념은 없어요. 여기엔 압력이 걸려 있기 때문에 움직움직 하든 뭐 하든 레이저는 같이 따라가는 거예요. 좀 더 정확하게 레이저를 할 수는 있어요. 그래서 안구 추적 장치는 실제 필요가 없게 되어 있으니까 의사의 숙련도는 그거랑 관계가 없습니다. 단 숙련된 의사가 이 고정 장치를 잘 다룰 수 있어서 좀 더 결과가 좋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석션 로스와 관련된 질문이 또 많이 있었거든요. 이분도 와이오엔님인데 연님이라서 뭐 저랑 비슷할 수도 있네요, 이니셜이. 아무튼 석션이라는 게 이 스마일 레이저 장치랑 눈이 이렇게 딱 결합되어 있는 건데, 이게 이제 움직이지 못하도록 약간의 압력, 석션이 걸려 있어요. 근데 이게 중간에 풀려버리면 수술하다가 문제가 생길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의사의 숙련도는 이 석션 로스 시에 표가 난다라는 것도 맞아요. 석션이 만약에 풀리면 다시 또 하면 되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전혀 어렵진 않아요. 그리고 이게 석션이 걸린 자리들이 표시가 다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 자리에 가서 다시 붙게 되어 있는데, 좀 노련한 의사는 석션 로스가 잘 안 생기게 하는 의사예요. 석션이 풀릴 것 같은 상황이라면 뭔가 압력을 더 준다든지 눈을 다른 방법으로 못 움직이게 막는다든지 소리를 한번 질러서라도 어떻게든, 그래서 아예 나쁜 일이 안 생기게 막을 수 있는 사람이 제일 잘하는 걸 것 같고, 그 다음에는 이게 풀리든 어쩌든 또 멀쩡하게 다시 해서 결과가 똑같게 나오게 하면 되는 거 같고, 예, 그거는 사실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각막의 실질 재생, 자, 이게 좀 어려운 표현인데, 각막 실질은 이 각막의 중간 물렁물렁한 부분이에요. 우리가 스마일 수술할 때 제거해내는 부분, 이 부분이 다시 재생이 되느냐, 재생이 된다면 그대로 다시 돌아가는 거니까 근시가 다시 생기는 거 아니냐, 이런 예리한 질문을 마리오님과 옴뇸뇸님과 최종수님이 해주셨어요. 옴뇸뇸님 이분 나 아는 분 같은데, 실질의 이 재생은 백 퍼센트 될 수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잘라냈어요. 텅 비어 있는데 이게 텅 빈 채로 있느냐? 그렇진 않아요. 텅 비어 있지 않고 달라붙습니다. 달라붙으면서 전체적으로 둥글었던 각막이 평평하게 모양이 바뀌어서 근시가 교정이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가 비교적 단단하게 달라붙습니다. 아주 끈끈하게. 이 안에는 쫙 달라붙어 있기 때문에 다시 찾아서 벌리거나 하기도 어렵고 이 안에 새로운 새살이 차오르지 않아요. 만약에 여기가 쫙 달라붙지 않고 이렇게 벙 떠 있으면 뭔가 흉터도 생길 수 있고 새살이 자라면서 모양이 바뀔 수 있는데, 스마일은 상대적으로 데드 스페이스가 별로 없어요. 라식 같은 경우는 뚜껑을 열고 속을 깎았고 다시 뚜껑을 덮기 때문에 이 데드 스페이스가 꽤 많이 있거든요. 그 안에 실질이 이렇게 자라 올라오면서 근시가 재발할 수 있는데, 스마일은 상대적으로 그런 게 좀 적습니다. 제일 예리한 질문, 고위수차 관련된 거예요. Wavefront. 질문의 요지는 이제 라식 라섹은 wavefront 측정을 해서 개인별 맞춤 수술을 해서 고위수차를 증가를 억제할 수 있는데, 스마일은 wavefront 옵션이 없으니까 그런 거 못 고쳐서 빛 번짐 같은 거 많이 생기지 않느냐라는 질문이거든요. Wavefront에 대한 얘기를 한참 저도 하고 다니던 때가 있었어요. 이천삼 년도 무렵인 것 같아요. 사실 요즘 대부분 그 얘기를 하지 않아요. Wavefront error라고 하는 것의 한 구십오 퍼센트는 근시와 난시로 이루어져 있어요. 근시 난시를 완전히 교정하면 wavefront error는 거의 대부분 없어집니다. 그러면 근시 난시만 교정하면 되는데 그 외에 wavefront가 뭐냐? 라식 수술을 할 때 특히 각막 뚜껑을 열고 닫고 하는 과정에서 어딘가는 붙어 있어야 되니까 레이저가 한쪽은 되고 한쪽은 안 돼서 생기는 거 있거든요. 이제 그런 고위수차를 보정해 주는 wavefront 기술이 있었는데, 기본적으로 이 각막의 윗부분, 여기 볼록하고 동글동글한 이 부분을 건드리지 않아 버리면 수술로 인해서 만들어지는 wavefront error는 없잖아요, 근본적으로. 그러니까 지금은 굳이 그런 거는 할 이유가 없어진 거죠. 근데 확실히 wavefront는 특히 라식을 할 때는 꼭 적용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 각막 절개 부위 관련돼서 스마일 하고 나서 각막 짠 부위가 아무느냐라고 물어보신 게 루키드님 등등 있으신데, 예, 당연히 아물어요. 근데 아무는 시간이 생각보다 빨라요. 네 시간 정도 지나면 아물거든요. 그래서 사실 수술한 당일날도 세수를 해도 됩니다. 아침에 한 사람들 저녁에 씻어도 되는데 하시라고 말씀드려봐도 그날 잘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마음 편하게 오늘은 그냥 주무시고요 하고 이제 다음날 진료 보면서 이제 다 아물었으니까 안심하고 가서 씻으시고 뭐 운동도 하시고 한잔 하셔도 됩니다 하고 얘기해 드리는 거죠. 잔여 각막에 대한 질문도 꽤 많았었거든요. 김동현 님이랑 에이치와이이엠 님 등등이 질문하셨던 건데, 스마일을 했을 때, 라섹을 했을 때 어느 쪽이 각막 잔여량이 많으냐라는 질문이 있었어요. 각막 잔여량은 똑같습니다. 얼마나 많이 깎아낼 거냐 하는 거는 환자분의 근시 난시의 양에 따라 달린 거예요. 근시가 마이너스 삼 디옵터면 라섹을 해도 삼 디옵터 교정해야 되고 스마일해도 삼 디옵터 교정해야 되는 거니까 전체 각막 두께는 같은 도수를 한다면 거의 똑같게 나옵니다. 시력교정 수술을 한 지도 삼십 년이 넘었거든요. 그러니까 점점점 안전성이 계속 높아지면서 기준들이 계속 올라가요. 잔여 각막량은 점점 많이 남기는 쪽으로 가고 있고, 그래서 지금은 어떤 방법을 선택한다 하더라도 잔여 각막이 부족하게 아슬아슬하는 방법 이런 건 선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만약 각막의 양이 충분치 않다면 라식, 라섹, 스마일 뭐든 다 깎긴 깎아야 되니까 저는 아예 렌즈 삽입 수술 쪽을 권해드려요. 아마도 향후에 스마일 수술과 렌즈 삽입 수술 이외에는 남지 않을 거라고 봐요. 깎아내는 방법 또는 더해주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만 남고, 깎아내는 방법은 그 라식, 라섹, 스마일 중에서는 제일 안전한 스마일을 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현재는 스마일이 백 퍼센트 다 커버할 수 없고 라식으로만 할 수 있는 눈도 있고 라섹으로만 할 수 있는 눈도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 방법들도 쓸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저는 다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좀 도움되는 시간이었기를 바라고요. 예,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이 코로나 시대라는 게 굉장히 오래 갈 것 같아서 위생에 대한 것들 여러 가지를 좀 보여드려야 될 필요가 있거든요. 저희 병원에서 수술 받으신 분들 회복실 가면 요런 거 드릴 거예요. 이거 이 담요거든요. 어, 이거는 일회용이에요. 새 거를 뜯어서 환자분이 덮고 버리지 말고 집에 기념품으로 가져가시는 거. 그래서 어떤 잠깐 쉬는 회복실에서의 담요도 개인 위생을 철저히 하게 일회용으로 하고 있고요. 이게 이제 스마일 할 때 쓰는 티피예요. 수술할 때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딱 고정하고 레이저를 쏘는 거기 때문에 눈을 쫓아다니는 안구 추적 장치가 필요 없다는 거고, 석션 로스라는 게 바로 어떤 이유로든지 눈을 움직여서 여기가 팍 풀려버리는 걸 얘기를 하는 건데, 그거 안 생기게 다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쓴 소모품은 일회용이니까요. 이거 제가 환자분들한테 기념품으로 다 드립니다.